먼 지구 그리고 고양시 능곡에 사는 소녀 홍민주. 회사와의 거리 약 32km. 아침 7시 27분행 전철을 타야만 한다. 과연 그녀는 놓치지 않을 것인가?
지각이십니까? 지각이십니까? <laughs> 왜 이렇게 달리십니까? <laughs> 안돼! 25분이야! 안돼! 뛰어! 지쳤다. 그녀가 지쳤다. 그녀가 뛴다! 빨리 뛰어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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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오늘 민주는 지각을 하지 않을까요? 능곡에서 틸다운. <laughs> 안녕 민주야. Hello, good morning. 핫바 맛있나요?
응.
핫바.
솔직히 다른 핫바랑 맛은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.
단짠단짠의 끝판왕 숯불구이 맛 핫바야.
그러니까 모든 핫바가 원래 단짠단짠했어. 이름만 그냥 이렇게 붙이는 거지. 대학교 때 먹던 핫바 그 맛 그대로.
<laughs>
1,000원짜리 핫바.
능곡역. 안녕. 잘 가요. <laughs> 안 가?
응?
안 가?
끝난다.
<laughs>